잠깐만, 우리 잉여님이 조금 살짝쿵 위험해요. 우리 펠풍님도 위험하고.
존나 위험한데?
그러니까. <laughs> 이거 업무 중다.
아, 저 변이.
업무 죽었어요.
일단 나는 왔어.
아, 미친.
대장 기뻐야 돼, 기뻐야 돼.
대장 따였어.
아, 씨, 아.
네, 매진이 깃 돌려, 깃 돌려.
아이고. 아씨. 잠깐만.
대장 좀 못 나가게 막아봐. 대장 좀 못 나가게 막아봐.
땄어.
나이스.
나이스.
광가,
대장 좀 못 나가게 막아봐.
광.
거기 마구발 마구 수비 마구 수비.
내가 마구 갈게요. 저기 루네님이 저기 제재 가야 될 것 같은데?
올라가, 지금 제재 올라가고 있어, 지금.
신기.
얘네 제재 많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이거 제재 힐러 와야 되는데?
제재 업무도 갈게요. 올라갈게요.
예, 올라가. 이거 어차피
아, 뭐야,
제재, 예, 가세요.
왜 이래?
일 다 와, 일 다 와, 일 다 와. 여기
네, 일 올라가 좀 올라간 중.
네.
도적이 수비인가 지금 농?
제재는 오지마, 제재 3대
방에 풍
애들 다 광 가는
가봐.
아, 제재 오지 마, 제재 오지 마.
아, 죽여 이거 그냥 전서.
아니, 흑만이 마구 수비해야 돼. 흑만이 마구 수비.
아니, 잉여랑 지금 묶여서 못 가.
그러니까.
이거 저 금강
이거 가 되지 안 돼.
금강.
갈게요.
금강 가.
예, 제재 그거니까.
법사님, 방벽 나가지 마.
매진이 여기
법사님 방벽 하나 들어와야 돼.
네.
벌방 하나 쓸게요.
예.
방벽 있어요?
잠깐만.
빨리 죽여야 돼.
여기 매진이 의진 타고 농아봐.
광 2일이에요.
이거 수비 누가 해?
수비 수비 저기
끊을게.
나 가는 중, 가는 중. 나 다 왔어. 가.
어?
루네님이 수비해줘.
마고 나 볼게.
어디? 여기?
마고 다 왔어. 마고 다 왔어. 나 근데 극장 없다.
제재.
나
루네님
제재.
극장 없다.
네.
아, 내가 수비하라고?
변이 해제.
아니, 매진이 남아, 매진이 남아. 아니, 광가. 루네님 광가, 루네님 광가.
아씨.
크로미기.
법사님 기회고치.
극장 없어.
업무 풀변이에요. 업무 풀변이. 나 이 급장 안 쓸 거야.
저 크로미 때리는 중.
급장 안 써요. 예.
검사님 대장 와서 흑마 잡을 거야 이거.
손발토리.
3초 맞게 사제.
왜 도조 은신이야, 도조 은신.
도조 온신, 도조 온신.
사회 정비할게. 사회 정비할게.
업무 좀 많이 위험해, 법사님.
이거 나 빠져야 될 것 같아.
법사님 얼방
빠져, 빠져, 빠져.
아.
괜찮아, 여기 깃방 돼. 여기 3일 왔어, 3일, 3일.
피, 백광 피, 백광 피, 백광 피, 백광 피, 백광 피.
이거 업무 죽는다.
공포.
이거 빨리 잡자, 빨리 잡자.
조드는 나왔어. 조드 대장.
빨리 잡자.
크롬이 빠진다 지금. 내가 묶고 있어.
빠지는 거 막아줘, 빠지는 거 막아줘. 검사님 이거 잡고 저기 위협 주고 깃 돌려.
사술.
네.
백광 피 뚫리고.
아, 뭐 죽었네?
내가 깃 볼 거야, 여기.
네, 업무 마차예요.
네.
이거 잠깐만.
나 폭망이야.
나 이거 냅둘게 그냥.
마비까지.
검사님
이거 기회고치 드릴게요. 기회고치 드렸어요.
도조 은신.
어.
도조 은신.
나 공포다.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매진님.
어.
매진이 은신 타고 농화. 그리고 검사님 제재 올라가.
오케이.
빨리 와야 돼. 이거 도조 은신이라.
다리 해제, 악사님 다리 해제.
농화, 매진이 농화.
오면 갈게, 오면.
아니 지금 가면 돼. 빨리 와.
크롬이 빠졌는데 지금? 어딘가로?
이거 이거 백컴 돼?
내가 아니야, 이거 매진님 가지 마라. 내가 가볼게.
아 오케이, 매진님 남아.
맞아.
매진님 남아.
그러면 금방 존나 그거 영식 할 거야?
제자리 방벽 썼어요.
예.
검사님 대장 가서 크로미 막아줘.
방벽 다음에 저 평고 있거든요. 평고로 한번 튕길게요.
네.
저주 해제하고.
푸끈이 일로 와. 농화. 농화 와서
방벽 평고.
백컴 계속 기클리가.
에, 막았어.
운무 마차예요 지금.
네, 오케이. 나 이거 탐 좀 할게.
도적 나왔어.
네, 탐하고 오세요.
못해 나.
아 그래? 내가 찾아볼게. 아 이거 두 명이다. 조도 잡아. 조도 잡아. 조도 잡자.
도도요?
운무 기회고치 있어요.
네.
이거 낚간다. 이거 꼴통이 봐줘야 돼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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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꼴통이 봐줘야 돼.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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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오케이, 좋아.
뚫리는 거, 뚫리는 거, 뚫리는 거.
빨리 해줘. 조도 잡자 이거.
잡을 수 있어요?
네, 잡을 수 있어요. 해봐.
사제 만화 하나도 없어.
나 크기가 없어서 지금.
도적 은신이야. 도적 은신.
이거 그냥 빠지죠?
어 이거 빠지자. 나 이거 죽을게. 죽고 다시 갈게.
부활 몇 초예요 지금?
둘, 백컴 빛, 백컴 빛.
희충 무적 다 뺐거든 지금.
네네.
백컴 빛. 막았어.
뒷방 해줘요.
지금 운무 부활했거든요. 가고 있는 중.
아씨, 나 뒤졌어.
까지.
빨리 가야 돼,
그대로 감각.
우리 힐러 가고 있어. 우리 힐러 가고 있어.
네, 지금 빨리 가, 빨리 가고.
나도 가는 중.
날라가고 있어요.
5점차.
얘네 크롬이 빠져있지.
도조 은신.
백컴, 백컴, 백컴 기.
베컴 베컴 베컴. 나 이거 못 막는다.
네, 재활. 재활.
봐봐.
나 급장 나왔어. 급장으로 막았어.
이거 기회고치.
도조 은신이야.
마비.
백컴 가, 백컴 가, 백컴 가.
운무 반변이.
베컴 가는 중.
술사 술사 술사.
이거 농 따라 갈까 나랑 둘이?
예, 아, 잠깐만. 짧은 변이.
얘네 두 명.
평가 줄게요. 평고 줬어요.
크롬이 그만 광 왔어. 크롬이 광이야.
그러면 검부사님 이거 검부사님 잠깐 대기해봐. 이거 와.
예, 이거 꼴통이 간다, 쟤네.
매진이
쟤네 꼴통이 간다.
매진이 농구고 은신 타고 와.
아, 업무 10초씩만. 생선 하나 묶고.
농으로 와.
쟤 비었어 그러면 쟤.
쟤 비어 그냥 쟤 비어. 그 검부사님 대장 찔러 지금.
뚫린다.
백컴 기. 방벽, 방벽, 꽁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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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잉여랑님 지금 말 타봐. 말 타고 제재 뛸 준비해봐.
입장이 제가 먹을게.
이거 김만 돌려.
네.
쟤 지금 간다.
잉여랑님 지금 제재가.
네, 업무 기회고치 있어요.
마 비웠어.
공돌 줬어, 공돌 줬어.
아, 오케이.
김만 돌려. 김만 돌려. 김만 돌려.
나 변이? 변이 풀.
평고까지야, 평고까지 가라.
두명 왔다. 이거 잡자 잡자.
오케이, 나이스.
나 지금 변이 풀이야.
검부사님 이거 막으로.
죽었어, 검부사님. 마구 부활이야.
이현랑님 다시 마구 가.
오케이.
아, 여기 두 명이네.
깃봐요, 깃봐요. 백컴, 백컴.
아, 업무 일 잘렸어. 업무 봐줘.
나 어둠 있어. 이거 기짜리로 와봐.
오케이, 나이스.
나 못 가요, 글로.
이거 잡아봐.
네, 뭐 풀.
어둠, 어둠, 어둠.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하자.
술사 급장 나왔어요.
개고치 확인. 업무 개고치 지금 꼴통이 15초예요.
신기한테 가는 중이야.
법사님 보라고 관가 관가.
그 풀변이?
관가.
급장 나왔다 이거 도적.
어.
도적 급장 뺐다.
오케이.
아, 나-
해제 한번 했고 패턴 한번 탔어요.
구름이 스턴.
우모 올가미.
극장, 크로미 극장 나온 거야, 이거?
이거 크로미 가, 그냥. 그러면. 나 변이?
우모 주악.
오케이.
주악.
아, 나 살릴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아,
오케이. 우모 주악.
그거 사투리에요.
야, 돌린다.
크로미 백컴 떨린다.
나 10만?
나 부활 5초.
아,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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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보추. 우모 평 깔아요.
그럼 먹는
평 깔았어.
못 지워, 나.
우모자리 평고.
나 급장 없다.
강화조 하나 묶고. 이거 기회고치까지 먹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손
걔네 1이야 밀어봐.
크로미 일자.
대농.
1이야. 걔네 1이야 밀어봐.
대하고 농 사이에 있다 따손.
나 풀변이, 풀변이.
깃방 해줘야 돼.
우모 일자
우리가 이거
백컴 가자, 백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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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컴.
잘렸어.
나 저주 넣게, 이거. 크로미 매주 좀 해줘.
다 팽차.
백건 가, 백건 가, 백건 가, 백건 키간막이야. 백건 키간막이야.
나이스 깃방만 해. 땄어 땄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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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후끈에 빠져. 후끈에 빠져.
이수비에 이수비에 이수비 시계.
나 빠지라고?
어, 빠져도 돼 빠져도 돼 빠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봐줘요.
가운데 방벽. 가운데 방벽.
나 빠질게.
오케이, 오케이.
깃방만 해. 마구 가. 마구 가, 마구.
깃방이 마대 사이 있을 것 같아.
마구로 가.
마광 마광 사이.
아, 오케이. 여기 3일이다.
법사님 깃방만 해.
광.
법사님 깃방만 해.
광 3일이다.
어 괜찮아.
오케이.
깃방만 해.
우모 재활 있어요.
네.
신망 해제.
네, 오케이.
깃방만 해. 법사님도 깃방 해주고 양보만.
루에님 평고까지 줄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져요. 치면서 깃방만 할게요.
나 급장 30초야. 30초 나와.
쏜다,
남았어.
깃방만 해. 깃방만 해. 깃방만 해. 딜 끊어. 딜 끊고 깃방만 해.
오케이.
이거 어차피 구두 우리 여기서 태어나거든, 어차피?
김만 잘 보면 돼. 김만 잘 보면 돼.
우모 칼바.
김만 잘 보면 돼.
이거 정술 마비.
탐할 사람 탐해.
어머,
지금 탐해야 돼.
저 사제 탐하고 올게.
예.
우모 마차 하나 묶고.
사제타면 내가 대신 1등 할게.
오케이. 나 이거 게임 끝날 때까지 만화 버틸 수 있어.
도드는 수비 중이야.
깃방만 해. 깃방만 해.
나 급장 왔어 이제.
도드 수비 중이고 도적 빠져 있어요. 어딘지 몰라.
내가 먼저 수비할게. 나중에 나와.
두 명 수비.
나 이거 M 없으니까 그냥 중간에
1조 1주고 루네님 탐 준비.
예.
돌린다 막.
예.
어.
루네님 탐해 이제.
기 잘 봐야 돼요. 기 잘 봐야 돼.
나, 기만 잘 보면
저 힐 좀요.
얼방 써. 깃방 해줘.
절방 아까 썼어요.
법사님이
지금 하나 돌린 거.
멀어, 멀어, 멀어.
이거 기회고치까지. 기회고치까지.
나이스 나이스.
법사님
재활까지.
평가 내가 평가 줄게. 나 평가 준다.
법사 투명아.
까이면 법사님 멀리 도망가 그냥.
저주 해제해줘야 돼.
까이면.
오케이 오케이.
예, 가까이 안
나왔는데?
평고 평고.
얼방 콜 돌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깃방만 해.
크로미.
다리 해제? 우리 법사님 자리에 내가 팽차를
얼방 쓸게요.
나이스,
팽차까지 줄게.
야, 크로미 봐라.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강화주 하나 뭐
이거 전사 매제할게요.
예.
음모 올가미 풀고.
사슬.
오케이.
사제 사슬.
깃방만 해줘.
아, 크로미 얘 저기 없구나.
저한테 올 듯? 크록이 다 다 빠져서 저 노리고 있어요.
따서 농으로 빠졌다.
음모 죽어.
따서 농으로 빠졌어. 이거 테러다.
푸꾸님 푸꾸님 와야 돼.
거기까지.
제재.
어디 제재? 오케이, 오케이. 나 제재 할게요.
제재 도주.
저 죽음.
예.
오케이. 법사님 확인.
광폭 나왔어, 광폭. 잠재님 뒤 광폭.
이거 도적가.
뒤지겠는데?
이거 도적가.
어떻게.
광폭 먹어요.
제자리 방벽. 제자리 방벽.
야, 크로미 탐한다, 크로미 탐한다.
아, 광폭 먹혔다.
저 죽었다.
나 죽었다. 이거 좆됐다. 빨리 와, 빨리.
신망 해제.
빨리, 빨리 와야 돼. 야, 이거, 제재 따인다. 제재 따인다.
깃방만, 제재 깃방만. 나 일단 시체발 했어. 시체발 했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는데 이거 와줘요.
힐라면 와줘. 힐라면 와줘.
막았는데 힐러가 와야 돼 이거.
아, 씨, 우리 힐러, 잠깐만. 아,
이거 꼴통이가 할게. 꼴통이가.
나 이게 마구 쪽에다 관문 있으니까.
여기 지금 힐러가 테러 왔어. 힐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꼴통이가 할게. 꼴통이. 꼴통이 날아가는 중.
관문 깔아줄게. 관문 깔아놨어. 이거 타고 빨리 가요.
얘네 지금 얘 지금 농 폈어.
네.
농 폈어.
아, 잠깐만 나
나 부활 10초. 부활 10초. 기빵, 기빵, 기빵.
깃방 내가 할게.
기방만 해봐.
나 극박불.
제발, 제발. 나 부활 5초, 부활 5초.
깃방 해줘. 깃방.
아, 나 영절.
아, 나도 영절.
아, 막아, 아직은 막아, 아직은 막아.
안 돼, 안 돼.
아직은 막아.
제재 괜찮다. 제재 괜찮.
아, 제발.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날아가는 중. 지금 마구 마구.
이거 정배만 잘해. 푸꾸니 정배만 잘해.
오케이.
정배 줘.
오케이. 좀.
나 짤 없어요. 나 짤 없어. 지금 짤 없어.
수고야.
그리고 이거 튕기기 조심해요.
튕기기 조심해.
오케이.
봐야 될것 같아.
제재 한 명만 되거든.
저희 러스티.
지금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제재 괜찮은 거
가고 있어.
형 금강 어때요?
아니, 아니, 아니.
아, 근데 이거 끝난 거 아니야. 저기 조도 다시 가.
알았어.
야, 얘네 계속 끌린다, 쟤네.
아, 나 이거 떨었어. 나 떨었어. 나 떨었어.
조도 다시 은신했어. 저기 조도 은신한 거야. 조도 은신해서 다시 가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깃방은 할 수 있어. 깃방은 할 수 있어.
사제도 올라갔네. 사제도
나 그냥 빠질게요. 떨어져서.
농가 푸꾸니 농가 푸꾸니 농가.
오케이,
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모 도착했어. 음모 실명? 음모 실명이야 지금.
아, 나 죽겠다.
아, 저 해봐줬어, 해봐줬어.
나이스. 해봐도 자일만.
풍은 정배까지. 풍은 정배까지.
해봐 또 한 번 할 거야. 해봐 한 번 더 할 거야.
야, 우리 여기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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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깃방만 해. 깃방만 해.
이거 음모가 볼게.
존나 위험해.
이거 음모가 볼 테니까 제가 사제 봐요.
깃방 하는 중.
얘네 집 빠진다.
깃방, 야,
도적 빠진다.
어디 어디 어디.
방 막을 수 있어?
광 깃방 해줘. 광 깃방 해줘.
아, 이거 위험한데?
방 깃방
아, 저도 왔어, 이거. 저도 빠졌어. 제재 괜찮죠?
푸꾸니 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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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가.
광 가야 돼, 지금. 광 날라가야 돼.
이거 조금만 버티면 되거든?
존나 방어하기 게임 드네.
깃방.
도조 다 빠졌거든.
이거 광 따이겠다. 광 따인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한 번 막았어, 한 번 막았어.
한 번 막아줘, 한 번 막아줘. 우리 부활했어, 부활했어.
버렸어 깃방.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깃방, 제발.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왜 이렇게 느려 보이는 거 자꾸 타고 들어와.
할 수 있어.
아, 씨발, 나 또 죽었다.
아, 씨발 날라다니고 있어.
나 왔어, 나 왔어.
또 가고 있어. 우리 또 가고 있어.
깃방 돼, 이번에.
사제 부활 10초, 10초.
오케이.
잠깐만.
아,
우리 힐러 없어. 우리 금강에 힐러 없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내려간다.
가고 있어. 깃방반해, 깃방반해.
나 지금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고 있어.
가운데 바로 방벽 깔 거예요.
나 기짜리 와. 위험하면 기짜리 와. 어둠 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리 깔아, 미리 깔아.
나 이거 평고야.
오케이.
나 평고.
오케이.
한번 올 때 됐는데 마 한번.
아, 폭마.
영절 해제. 재활 한번 털고.
마도 조심해야 돼.
은신즈 은신타.
마 올 때 됐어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무조건 괜찮아.
아, 이거 눌려, 키가 눌렸어.
쿠쿠님 마구 쿠쿠님 지금 마구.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안정됐어.
오케이 오케이 마구 갈게, 마구 갈게.
막아, 막아, 막아. 됐어, 안정됐어, 안정됐어.
도조 원신, 도조 원신.
나이스.
어, 왔어, 왔어, 왔어.
저 제재다, 제재다.
빠져줘, 빠져줘, 빠져줘.
잉여랑님 제재 가도 돼.
도적은 안 보여.
제재 가, 제재 가. 잉여랑님.
도적은 안 보여. 도적은 안 보여. 나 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저기
도적 아니야 저거. 저도 하나지.
야, 크롬이 돌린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흑마도 왔어. 흑마도 왔어.
오케이 오케이.
도조 잡아, 도조 잡아, 도조 잡아.
기고치.
대장 가, 대장 가, 대장 가.
포도님 기고치.
도조 잡아버려. 그냥 잡아버려.
내가 잡고 올게, 잡고 올게. 깃방 해줘.
설마 도적이 대장 간 거 아니지? 설마.
흑마 해봐.
백검기 떨려, 백검기 떨려.
여기 다 팽차, 다 팽차.
나이스 팽차, 나이스 팽차.
어, 이거, 야, 이거 막.
대장 비었네.
제재 와야, 제재 와, 제재 와야 돼.
대장 따.
제재 제재. 꼴통이가 또 갈게.
대장 따면 돼. 대장 따면 돼. 따지.
꼴통이 갈게.
야, 잉여랑 가, 잉여랑.
아무것도 없으면 따.
아, 대장 따, 대장 따, 대장을 가, 대장을 가라고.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잉여랑 비우고 가, 잉여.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상고점이야. 아니야, 가만히.
아니야.
평고까지 가, 평고까지 깔았어.
하고 있어, 깃방 하고 있어.
나이스.
이거 그러면은
아, 제재 버릴게.
따인다.
저기 루네님이 대장가. 루네님 대장가.
버려, 버려, 버려. 저기 대장 가.
내가,
대장 지키는 거 훨씬 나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끝까지 막아볼게, 막아볼게.
됐어, 됐어.
여보세요?
막아, 막아, 막아.
일단 막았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여보세요, 한번 더 할게요.
어차피 점수도 이제 이겨 그냥.
이거 점이라도 이겨.
이거 점에
됐어.
그럼 1자.
나이스, 나이스.
빨았어.
나이스.
빨았어.
수고.
나이스.
금 줘도 돼, 금 줘도 돼.
꾸루?
금 줘도 돼.
아, 포도주님 개꿀.
어.
개꿀, 개꿀.
개크리 먹었다, 개크리. 또.
나이스다,
야, 우리만 오면 씨발 개크리 맥이네. 미안하다.
역시 아라시는 우리의 전장이지.
그래.
얘네들 안 되지 뭐.
안 되니.
기회는 없다.
야, 요번에 누가 걸릴까 했는데 또 얘네가 걸려버렸네, 오늘. <laughs> 나 진짜.
개꿀이죠.
수비 하나 남으면 무조건 따인다고 봐야 돼.
원래
아, 나 진짜. 씨.
크롬이 저기서 벗어날 수가 없네.
그러게. 이거 찍어주고 나온다 그랬는데.
전사가 저게 먹이사슬이 아니라 저 먹이사슬이야, 먹이사슬.
와, 개지렸다.
나이스.
개꿀.
벗어날 수가 없어.
쌉꿀이네, 이거.